말씀하신 것 같아서 좀 다른 질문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시완 배우의 연기 변신을 굉장히 인상 깊게 봤는데 사실 임시완 배우 같은 경우에는 반듯하고 정갈하고 굉장히 바른 이미지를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그런 배우의 모습에서 어떻게 테러리스트의 면모를 좀 발견하셨는지 이게 좀 궁금하고요. 임시완 배우님도 어, 테러리스트로서 캐스팅이 들어왔을 때 처음에 느낌은 어떠셨는지 이것도 좀 궁금합니다.
네, 먼저 감독님부터 임시완 배우 캐스팅.
어 사실 뭐 제가 이 캐스팅이 영감이 된 거는 음 미국의 라스베가스 총기 사건이었어요. 거기 그것도 테러고 저는 그것도 하나의 재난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어 거기에 그 테러범의 그 기사들을 좀 찾아보니 정말 평범했고, 그리고 뭐 집안도 어렵지 않았고, 그리고 심지어는 친형 같은 경우는 어 그 동생이 당사자가 총기에 관심이 있는지조차 몰랐다라는 그런 것들을 보면서 어 굉장히 평범하고 그리고 전혀 그런 일을 벌이지 않을 것 같은 사람이 이 이야기의 시작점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임시완 배우님.
네, 우선 질문에 답하기에 앞서서 일단 이렇게 저한테 있어서 좋은 이미지라고 생각을 해주셔서 굉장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제가 작품을 선택하는 기준 중에 하나가 어떤 악역이건 선역이건 그런 그 어떠한 이유, 행동들에 있어서 당위성을 좀 많이 찾았었던 것 같아요. 그랬는데 이번 작품 같은 경우는 어떠한 당위성이 충분히 설명이 되지 않았었어요. 혹은 아예 그런 당위성 자체가 없었던 그런 역할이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그런 당위성이 없어지기 때문에 음, 이 역할을 표현하는 거에 있어서 더욱더 자유, 자유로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서 처음에 그런 걱정보다는 기대감이 더 크게 어, 좀 접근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다음.